제가 오늘 꿀고구마를 한 단 4월 한 20일경에 심었는데요. 고구마가 이제 영글었을 것 같아서 오늘 밭에 가서 고구마를 카는데 이 고구마 뿌리 속에서 이 맹꽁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잘 가지고 와서 지금 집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사람이 없을 때는 살살 기어가다가 사람이 쳐다보고 그러면은 딱 멈춰 가지고 겁을 주면서 지금 불끈 솟아 있습니다. 지금 가까이 대서 보면은 지금 눈도 뜨고 있는데요. 좀 걸어가는 걸 봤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제가 한번
불끈 섞인 뭘 속아 섞이는지 볼록하게.
지금 가지를 않는데요. 제가 이제 멀리 가까이 안 있고 멀리 있으면은 아마 이 맹꽁이가 아마 이제 이 파 사이로 해서 요 너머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론 맹꽁이 다 이제 보셨지만은 그래도 한번 맹꽁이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<laughs> 잠깐 찍고 있습니다. 이게 슬슬 건드리니까 더 맹꽁이가 커지는데요. 이것은 아마 더 크게 보이기 위해서 아마 경계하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서 맹꽁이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맹꽁이는 자기가 알아서 이제 어디로 가겠지요. 안녕히 계십시오.
들어가고 있어, 지금.
응?
들어가고 있다고. 여기 들어가요. 여기 지금 들어가고 있어. 들어가. 들썩들썩 하지. 들어갔어.